여러분, 야, 앵무새 암, 수컷입니다, 이거.
말해.
요놈 아주 독한 놈이에요, 야, 야.
얘 수컷이래요?
어, 예.
수컷인데 아까
이거 아주, 어휴, 이거 봐라요. 어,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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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아니야.
저놈이 아주 그냥, 눈이 아주 독사 눈이야, 이거 아주.
이게 줄 좋아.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 암컷인데, 이것이.
아, 말을 하라고.
아, 이거 봐라. 오, 짜.
이거, 야, 먹어.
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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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
먹어, 먹어, 먹어. 안 무서워. 겁 많아가지고.
아, 도망가네?
먹어.
어? 휴지는 안 먹지?
도망가자.
왜 휴지를.
아, 우리, 옛날 우리 때는 이거 막 하다가 찢었는데.
<laughs> 이거 봐라, 이거.
먹어봐. 맛있어, 먹어봐. 잡숴봐. 응. 좋아, 죽죠.
야, 요, 요, 요.
제가
요놈이 참, 애가 똑똑하네, 요것이. 예?
얼마 줬어?
예. 자,
이백만 원.
어, 카메라 들이대는지 안 와요, 지금, 어?
아, 쏘면 안 돼.
아, 아, 똑똑.
이거 쌍수가.
예. 예, 가까이, 가까이 보겠습니다. 예. 안녕. 쭈쭈쭈쭈쭈. 예. 이렇게. 앵무새인데, 어, 나를 알아보나 보다. 나한테 덤빈다. 저. 눈은 독사눈이고 아주 그냥. 어?
말 잘해요.
어, 그래요? 어, 오늘 왜 쪽팔리냐?
노래도 해요.
말을 못하냐?
노래도 하고.
괜찮아. 무대를 만들어줄게. 해봐.
말해.
이름이 뭐지, 이게? 어.
회색 앵무.
회색?
회색 앵무.
예, 회색 앵무새. 음, 토종만인데 좀 비싸요, 그것도. 음.
몇십만 원 할걸요?
한 이백만 원 달라던데요? 어, 어, 자, 어,
지금요? 그렇게 올랐대요? 주는 게 값이야, 근데.
어, 길, 길르냐고 고생 많이 했으니까, 오래 살고, 어, 그것도, 어, 어, 어.
말 잘하더라. 이것도 이백만 원이래요? 엄청 올랐네.
자, 매 같기도 하고, 꼭?
내가 엄마 이백만 원이야.
이건 매 같다, 매.
이백만 원.
음. 이놈, 내 이놈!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, 이놈아. 이 짐승만도 못한 놈.
짐승이거든요.
감히 인간한테 덤비냐? 이 여우가 돼가지고 사남으로 변신하려고 그러냐, 이놈아. 이놈!
이렇게 이렇게 생겼.
여기는 케이비에스 전설의 고향이 아니다. 인간든 산을 된다.
싸놨구나, 이렇게.
얼른 독수리 오형제로 가거라.
양지를 많이 나가자.
<laughs> 어, 들이대는데, 요거 봐라.
근데 날라가게 생겼는데 지금 잇이 많이 자랐어.
이놈, 싸우면, 싸움꾼입니다, 싸움꾼이고. 싸움도 잘해요. 예. 어. 어우, 아가리, 아가리 벌리는 거, 아가리 벌리는 거 맞아. 어, 이놈. 낮술 한잔 먹을래? 이놈아, 막걸리 한잔 먹자. 이놈이 사람이 되려고 그러는구나. 내 간을 먹으려고, 이놈아. 까불지들 말어. 예?
사랑해. 아, 앵무새 수컷. 좋다. 에? 그냥 암컷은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요, 이렇게. 사부자부. 어이? 뚜뚜뚜뚜. 이놈이 아주 대단한 놈이야, 놈이. 대결투를 시작할 것이다. 승부는 다음 기회에 하지. <laughs> 자, 강진아였습니다, 여러분. 평천시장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건강한 여름 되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새들의 전설의 독수리 오형제.